들어가자! <laughs> 자, 오늘도 찾아온 랜능크 무한뽑기 1대1 가보겠습니다. 아, 외계인 고문! 외계인 고문입니다. 비용에 따라 일꾼을 죽인다. 즉시 완료하면서 죽인다. 그러면은 어떤 녀석일지 알 수가 없으니 일단 이 외계인 고문이 돈을 얻는 능력은 아니잖아요. 되게 애매하네. 어떻게 써보지? 내가 볼 때 이거를 잘 쓰는 방법, 버티다가 한 번에 빠빠빠 업그레이드해서 밀어버리자. 그게 맞다. 초반 특화 능력 아니에요. 이거 초반 특화라고 보기에 좀 애매해. 적을 땐 그럴 수 있거든? 뭐 구발업 같은 게 있으니까. 토스는 조금 애매하지. 토스는 쪼까 애매해. 하지만 고문 한번 해보겠다. 돈을 좀 많이 모아야 돼. 자본력에 상당히 하위호환같이 느껴질 수 있는 분들에게 말씀드리면은, 자본력은 소수 병력을 운용해야 되잖아요. 이건 그렇진 않습니다. 이거는 다수를 운용할 수 있어요. 그런 면에서 나쁘지 않지. 테러가 되기도 하고. 포지 더블넥도 나쁘지 않고, 적으면은 01업 질럿 그것도 꽤 타격적이야. 아, 이거 먹을까 말까? 고민돼. 서치 두 번까지만 해보자. 프로토스면은 좋겠다. 저그까지도 괜찮아. 테란이면 조금 힘들어. 원질럿 필수. 자, 11시. 자, 너는 무슨 능력이니? 어떤 종족이고? 그게 제일 궁금하구나. 여기도 아니야? 서치운 레전드. 근데 이러면은 테란만 아니길 빌게요. 운빨입니다. 테란이면은 조금 힘들겠어 나. SCV는 터트려도 의미가 없거든. 과연? 아! SCV 봐버렸어. 최악이야. 그래도 원질러 찌르기다. 찔러.
우리 자식 왜 이렇게 째지? 너 혹시 행성요새냐? 핵료인가? 제 감각이 말해주는 핵료. 왠지 그럴 것 같더라고요 방금 전에. 어이꼬 어이꼬. 자, 핵료일 것 같았는데 핵료였네요. 저번에 내가 핵료를 보여줬잖아. 그래서 뭔가 더블을 먹는다, 핵료일 것 같다라는 느낌이 왔었습니다. 방금 그래도 잡아줬고. 이거 나름 재밌겠는데? 운영전 각인데 운영전? 원질럿 트리플 먹고 테란전 하듯이 한번 해볼게요. 아, 테란전이지? 테란전인데 테란전 하듯이, 래더 테란전 하듯이 라는 말이었습니다. 자, 원드라군 사업을 지금 누르면 안 되고 최대한 늦게 눌러야 돼. 눈치도 못 채게 눌러야 돼. 막 vulture 같은 거 올 때, 그럴 때 눌러. 자, 먹고 있는지 체크. 돈을 최대한 많이 캐보겠습니다. 여기도 먹고 있니? 이럴 줄 알았어 내 녀석. 어? 내가 모를 것 같아? 한 번에 쭉 간다 업그레이드. 정찰. 정찰의 생명. 우이! 우이! 질럿은 야바토프 몇 대를 견디는 거야 이거. 야, 벌써 떴다. Dragoon 보내주고요. Dragoon 하나 더. 잡았다. 12시로. 좀 넓게 넓게. 여기다가 포지. 지금 잘 째고 있죠? 자, 애매하게. 애매하게. 언제 터트리지? 그놈? 로보틱스도. 이게 터트리는 타이밍을 잘 재야 돼. 막았고요.
여기도 포지, 여기도 포지. 아! 이렇게 많이 지을 필요가 없구나. 하나면 돼, 하나면. 아둔, 아둔, 아둔. 하나로 쭉쭉쭉쭉쭉쭉 하면 되죠? 바로 되니까? 가스. 개재밌겠다. 나 이런 테란전 해보고 싶었어. 머리로만 상상하던 테란전. 지금 해야 돼. 이거 상대한테도 보이나? 혹시 보이는 거 아니야? 보이면 안 되는데? 셔틀리버. 제발 안 보여야 돼. 제발 안 보였기를. 당할 때는 안 보였던 것 같기도 하거든, 내가 봐도. 자, 이렇게 돈은 진짜 잘 쬐거든? 극한으로 쬐습니다. 자, dragoon 2개. 근데 너무 가난해 지금. 너무 쬐어. 자칫 잘못하다가 치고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걸 조심해야 돼. 자, 여기도 부자 되고 있죠? 운영 가자고. 돈 많아졌어. 확인 작업. 너는 집으로 돌아와. 오! 꽤 매서운데? 타이밍 러시야? 리버 준비. 뭐야, 어떻게 들어왔어? 어? 아니, 이걸 어떻게 들어왔지? 아, 설마 여기 들어와지나? 말도 안 돼. 열려있는 거야, 이거? 열려있는 거면 너무 어이없는데? 자기께 당한 줄 알고 있을까? 일단 다 잡아먹었죠? 살려줘. 아이고. 그렇지.
어쨌든 뭐 나쁘지 않습니다. 몇 억까지 찍었지? 1억만 찍었어요. 1억만. 좀 털리긴 했는데 빈 공간이 있었나봐 여기. 나도 근데 이거 몰랐어. 스타의 신비네. 아둔의 왼쪽은 공간이 많구나. 어이없어. 진정한 스타의 신비. 아둔으로 입구를 막을 일이 저도 없다 보니까 이런 거 처음 알았네요. 자, 게이트 쭉쭉 준비 들어갑니다잉. 너 남는 zealot 없니? 얘라도 쓰자. 별처 견제 하는 거 보니까 실력이 좀 있으신가봐. Pylon. Observer 속업. 아, 이거 터지고 있는 거 보이는 거 아니야? 제발 지금까지 못 봤어라. 지금까지 못 봤으면 개꿀. 근데 이거 리버 견제는 조금 힘들겠다. 아무래도 리버 견제는 너무 눈에 띄잖아요, 그죠? 그리고 저거 리버는 핵료에 맞아 죽어. 맞아 죽을 수가 있어. Probe 많이 찍었다. 됐다, 이제 그만. 마당 치워주고. 가스 많이 모았거든? 지금 무슨 능력이냐고요? 외계인 고문입니다. 순식간에 고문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됐는가? 200 찍고 고문 갑니다. 게이트 더. 최강의 고문 보여주기 직전. Zealot 위주로. Arbiter. 곧 있으면 다 된다. 자, 1업이지? 이거 막아. Vulture 온다, Vulture. 빨리 막아. 계열 맞죠? 바리케이트야.
자, 그럼 슬슬 고문 들어가볼까? 미네랄 모장. Probe 충분하고요. 나와봐. 그냥 꼬라박기만 가겠습니다. 꼬라박기. 오우. 자, 준비 끝! 2,000원. 자, 간다! 출발! 개초보식 dragon attack! 들어가자! <laughs> 들어가자! 작살 내버려! 자, 어떤데? 또 뽑아! 거의 일꾼 테러인데요? 막기 힘들죠? 3-3업이죠? Probe 찍지마. 자, 어떻게 막아볼래? SCV가 없어요, SCV가. 쭉 생산. 아비터도 그냥 밀리는 거야. 근데 이러고 Stargate까지. 이러고 Stargate. 캐리어 간다, 캐리어. 변칙 플레이. 한번 나오긴 했어? 자, 한시로. 그래도 잘 막았어. 놀랍게도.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붙어. 뻥, 뻥, 톡. 자, 이렇게 탱크를 뽑게 만들고요. 한시로 달려주다가 이번엔 캐리어죠? 몰멀 있나, 몰멀? 캐리어 쭉. 여기도 캐리어. 없어. Vulture 있어.
이거를 더 한다고? 쉽지 않을 텐데. 일꾼이 부족할 텐데. 아이, 지금 업그레이드 하면 안 되지. 지금 업그레이드하면 안 돼. 이따 임팩트 있게 업그레이드 갑니다. 한 번 더. 일부만 움직여줘도 이득이야. 대놓고 지어. 상대는 가난하다고. 진짜로. 그리고 interceptor 좀 채워놔야지. 이거를 채워놔야 돼. zealot 위주로. 무조건 zealot 위주. 됐어. 센터 멀티. 여기 멀티. 아이고, 탱크들이 이거 3-3업을 버티고 있구만. 쉽지 않아. 자, 출격 준비 완료. 12시로. 아비터 9시. 자, 12시 가지고 업그레이드. <laughs> 아이고, 일꾼이 없네. 여기는요. 거긴 좀 있으소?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가난하네. 아, 이걸 어떻게 해? 설마 여기도? 아이고! 다 터져버린 거 딱 보자마자 나갔나 보다. 자, 오늘은 외계인 고문이었습니다. 저번에 제가 했던 하울의 움직이는 성인 행성요새를 이렇게 외계인 고문을 다 이기게 되면서 끝이야. 끝! 유바!